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회 강좌 시리즈 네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당신은 어떤 목회를 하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 아래 소제목으로 나의 목회는 follow-up 목회이다. 그리고 나의 목회는 새벽 훈독 목회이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어떤 목회를 하고 있습니까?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당신은 어떤 목회를 하고 있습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제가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 오십 년 동안 신앙생활하는 것과 목회를 사십 년 이상 하면서 제가 경험하고 체휼했던 내용을 중심으로 참 부모님의 말씀과 더불어 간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니다. 예, 여덟 번째로 나의 목회는 follow-up 목회이다. 영어로 follow-up이라는 말은 한국말로는 후속 조치라는 말입니다. 후속 조치. 우리는 지금까지 수많은 대회와 행사 그리고 외적인 활동을 해왔습니다마는 follow-up, 즉 후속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결국 남아지는 사람이 없는 것이 우리의 안타까움이었습니다. Follow-up을 하지 않으면 결국 대회는 대회로 끝나고 말고 행사는 결국 행사로 끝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사와 대회를 하는 목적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follow-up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환경 복귀를 위해서 많은 대회를 해야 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적은 인원을 가지고 참 부모님을 세계적으로 알리려면 대회를 하는 것이, 대회 섭리를 하는 것이 최선의 방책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또 어떤 말씀을 하냐면 적은 통일교회 인원을 가지고 탕감복귀를 하는 데 있어서 대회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많은 대회를 하면서 종족으로 넘어가야 될 내용, 그다음에 국가적으로 넘어가야 될 내용, 세계적으로 넘어가야 될 내용, 천주적으로 넘어가야 될 내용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아버님은 수많은 대회를 통해서 이제 탕감을 치르는 섭리를 하셨고 또한 환경 복귀를 위해서 그런 일을 해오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환경 복귀의 최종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내적으로 보다 큰 결실을 거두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follow-up을 해가지고 대해로 인연된 사람들을 축복으로 연결시키는 후속 조치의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그들을 식구로 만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대해만 연속적으로 하게 되면, 그리고 follow-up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식구들이 지치게 됩니다. 외적인 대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적으로 결실을 가져와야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보면 우리 교회는 대회는 잘해요. 무슨 대회, 무슨 대회, 뭐 축복식해서 뭐 인원 채우고 뭐 버스로 동원하고 그런 것은 잘하는데 거기에 또 걸맞게 후속 조치, 다시 말해서 follow-up을 잘 해가지고 결실을 거둬야 되는데 그런 결실을 제대로 거두지 못하는 것이 정말로 안타까운 그런 입장이다. 아마 이것은 여러분도 공감하고 저도 공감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follow-up을 통해서 대해로 인연된 사람들을 축복으로 연결시키는 일을 잘 해야 되겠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follow-up이라는 거 중요한데요. 어, 그걸 좀, 어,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이제 복귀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 후편에도 나오는데, 후편 끝에 가서 나오는데, 하나님의 복귀의 방법은요, 외적인 것에서 내적인 것으로, 내적인 것에서 보다 내적인 순서로 진행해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하나님의 복귀 방법은 외적인 데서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외적인 것에서 내적인 것으로, 그 다음에 내적인 것에서 보다 내적인 것으로 이렇게 해 나오시는 겁니다. Follow-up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적인 대해를 하는 목적은 내적인 복귀가 목적이고, 내적인 복귀의 목적은 곧 참으로 연결시켜야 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복귀의 공식이 처음에가 뭡니까? 믿음의 기대잖아요. 믿음의 기대는 외적인 기대거든요. 그래서 만물을 통해서 이렇게 제물을 드렸던 겁니다. 이게 외적인 기대입니다.
그 다음에 실체 기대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드리는 기대입니다. 보다 내적인 기대는 가인과 아벨의 기대를 통해서 메시아를 맞기 위한 기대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기대가 외적인 기대라고 한다면 실체 기대는 내적인 기대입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맞아가지고 메시아를 통해서 축복을 받아가지고 결국은 뭐를 하자는 거냐 하면 마지막 완성, 완성기를 중심 삼고 심정 기대를 복귀하는 겁니다. 보다 내적이죠. 이 심정 기대를 복귀한다는 말은 물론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해원성사하는 것도 그렇지만 우리 가정에서 사 대 심정권을 회복하는 겁니다. 부모의 심정, 부부의 심정, 형제 자매의 심정, 그리고 자녀의 심정. 야, 보세요. 하나님의 복귀의 순서가 외적인 것에서 내적인 것으로, 내적인 것에서 보다 내적인 것으로 이렇게 진행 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외적인 대를 많이 한다. 그건 외적 기대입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정말 중요한 세례 요한격과 같은 사람을 복귀를 해야 돼요. 내적으로. 그래가지고 복귀를 시켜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들을 진짜로 축복을 시켜야 돼요. 이게 보다 내적인 기대입니다. 이 순서를 모르고 우리는 그저 외적인 것만 것은 잘해요. 이것이 문제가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다. 결국은 하나님의 복귀의 공식은 심정 복귀에 있다. 사 대 심정권의 복귀가 있다. 이야, 이렇게 중요하면 결국은 심정 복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follow-up을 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믿음의 기대를 세우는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다음 단계인 실체 기대로 나가서 전도도 해야 되고, 실체 기대를 세운다면은 보다 더 내적인 심정적 기대로 나가야 된다. 이런 것을 보게 되면 follow-up의 순서도 그런 순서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follow-up을 하려면 무엇을 해도 우리가 뭐냐면 이런 복귀의 방법, 외적인 거, 내적인 거, 보다 내적인 이런 단계를 알아, 알아가지고 지속성이 있어야 돼요. 그냥 대회로만 끝나서는 안 됩니다. 축복식을 해도 그냥 축복으로 끝나면 안 되거든요. 성주를 먹이는 걸로 끝나서는 안 되거든요. 언제나 이 외, 내, 진의 공식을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축복을 시켰으면 사십 일 성별을 시키고 삼 일 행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그 가정이 부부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가정을 복귀해 나갈 수 이렇게 지도를 해야 되는데, 그냥 성주 마시는 걸로 끝나고 축복식 시켰다는 조건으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귀의 방법을 제대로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지속성을 가지고 나가는, 음, 어, 그, 그런 방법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선입니다. 선이라고 하는 것은요, 처음과 끝이 같아요. 선은 변하지 않지만 악은 언제나 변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 뭐냐 복귀 방법을 알아서 우리가 follow-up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아침 훈독회에 참석시킨다든지 일요 예배에 참석시킨다든지 기도에 참석시킨다든지 그렇게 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속성을 정말 우리가 닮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영원, 불변, 절대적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처럼 어떤 것을 하기 시작했으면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서 영원히 하겠다는 마음, 불변하게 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마음으로 follow-up을 해야 됩니다. 내가 저 사람을 그냥 축복만 시켰다, 대회에만 참석시켰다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지고 내가 저 사람을 영원히 책임지겠다. 내가 저 사람을 불변하게 책임지겠다. 내가 저 사람을 절대적으로 책임지겠다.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고 follow-up을 해야 됩니다. 목회자가 식구들을 관리하거나 믿음의 부모가 믿음의 자녀를 양육시키는데 이 follow-up을 잘해야 남아집니다. 부모는 자식의 성장을 놓고 늘 follow-up을 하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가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하면 또 뭐 약혼을 시키고 축복을 시키고, 훌륭한 스승은 학생들을 위해서 follow-up을 잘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이런 것들이 정말 부족해 있다. 나부터도 그렇습니다만 너무 외적인 것에만 치중하고 중요한 것은 심정복귀인데 이런 단계까지 못 나가고 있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아홉 번째 제목으로는 나의 목회는 새벽 훈독회다. 그렇습니다. 저는 일생 동안을 새벽 훈독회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저는 새벽 훈독회에 목숨을 겁니다. 왜 그런지 압니까? 새벽을 이기면 하루를 이기고, 하루를 이기면 일 년을 이기고, 일 년을 이기면 일생을 이깁니다. 새벽 기도회, 새벽 기도회는 하루 일과 중에 자기 몸을 주관하는 첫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아침을 이겨야 돼요. 그리고 새벽 기도회는 나의 생명줄입니다. 새벽 훈독회는 하늘로부터 하루에 일용할 양식인 영적인 만나와 메추라기를 받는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노정을 가면서 하나님께 매일 새벽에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우리는 영의 양식을 참부모님의 말씀을 통해서 섭취해야 됩니다. 새벽 기도회는 하나님과 참부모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초의 봉헌 시간입니다. 그래서 나의 첫 시간, 나의 첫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시간이 바로 새벽 훈독회입니다. 그래서 새벽 훈독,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망하는 개인과 가정과 교회는 없다고 아버님 말씀하셨습니다. 새벽 기도회는 하늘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보호막이 된다. 그리고 복받을 수 있는 길을 확보하는 것이다. 복받을 수 있는 채널이 바로 새벽 훈독회다. 그런 말씀을 아버님께서 자주 하셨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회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목회자는요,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어요. 저는 새벽 기도회를 소홀하게 생각하는 지도자 중에서 성공한 지도자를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발전하는 교회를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라고 하는 그 직분은요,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 섭리 시대에 있어서 역사적인 제물에 서야, 제물의 자리에 서야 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새벽에 일어나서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새벽 기도회는 미리 탕감을 치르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는 마치 보험회사에다가 보험을 들어놓은 것과 같습니다. 새벽 기도를 함, 기도회를 하면 하루 종일 왠지 모르게 하루의 일이 잘 풀리고 마음이 안정적이고 든든합니다. 새벽 기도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입니다. 왜? 하나님과 심정적으로 교류를 하기 때문에 기도하고 명상하고 말씀을 듣게 되면 거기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대책이 다 나와요. 그래서 아침 훈독회에 참석하게 되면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회의 문제, 국가의 문제, 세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을 말씀을 통해서 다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님은 일생 동안을 새벽 기도회를 소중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발전한, 발전하고 있는 기성교회를 보게, 보게 되면 다 새벽 기도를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발전하는 가정, 하나 되는 가정을 보면 새벽 기도를 생명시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새벽 기도회는 영적인 대각성의 운동을 벌어지게 합니다. 한국의 가장 초기의 새벽 기도의 운동은 천구백삼 년 원산 대부흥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회와 대부흥과 연결하면서 원산에서 시작된 회개의 불길이 평양으로 번졌고, 이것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으로 이어지면서 영적인 대각성 운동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참 영적인 대각성도 그렇고 교회의 발전도 그렇고 나라의 운명을 놓고 많은 지도자들이 새벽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새벽 기도회는 성령 강림 운동의 최초의 기반이 됩니다. 한국 교회의 성령의 운동, 부흥이라든지 기도원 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방언이라든지 치유의 운동이 벌어졌던 그 밑바탕에는요, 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즉 한국적 성령 운동은 새벽 기도라는 기도 생활의 토양에서 싹튼 것입니다. 새벽 기도회는 대영적 부흥운동의 시발점이 됩니다. 새벽 기도회는 단순한 기도회가 아니라 한국교회 대영적 부흥운동의 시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를 잘하게 되면 개인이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살려면 새벽 기도부터 잘하라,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새벽 기도를 참 나라의 식구들이 모여서 하게 되면 하나님이 그 나라를 직접 주관하시는 환경권을 만들게 된다. 저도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지금까지 정말 새벽 기도회를, 어, 새벽 기도에다가 중점을 두고 해왔습니다. 선교사 개척할 때도부터 개척 기간으로부터도 그렇고 또, 어, 국가 메시아가 되었을 때도 그렇고 대륙회장이 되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새벽 훈독회에다가 정말 목표를 두고 좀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고 정성 들이면서, 만약에 새벽 기도회가 저의 인생 가운데 없었다 그러면 오늘의 나가 있을 수 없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가정이 이렇게 축복을 받고 이렇게 뜻을 따라 나가는 것도 바로 이 새벽 기도가 중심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새벽 기도회를 하면 식구가 늘어나는 것은 자동적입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새벽 기도의 숫자가 늘어나는 만큼 주일 예배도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 교회 새벽 기도회에 많이 참석하고 있습니까?
저녁 문화에서 아침 문화로 바꾸라는 것이 일반 기성교회 목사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종교적 인물들은 모두 새벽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둔 것은 이른 새벽 동트기 전이었습니다. 새벽 기도회는 하늘로부터 천운을 상속받는 시간입니다. 하늘이 주관하는 새벽 기도회는 마치 마약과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한 번 맛을 들이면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새벽 기도가 굉장히 파워가 있어요. 본심이 기뻐서 잠도 극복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요, 그런, 이런 경험을 참 많이 했어요. 음? 평창에서, 강원도 평창이라는 곳에서 제가 이제 국가 매시하다가 들어와가지고 한 이 년 동안 있으면서 그때가 전국이 한 오백삼십 개 교회였었죠. 그러니까 제가 강원도 평창에 있었을 때가 아마 이천 년도, 이천일 년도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그냥 새벽에 일본 식구들과 더불어서 새벽 기도를 계속했어요. 눈이 올 때가 많고 춥죠. 그런데 봉고차를 동원해가지고 일본 식구들이 사, 삼십 분 거리, 사십 분 거리에서 찾아와요. 이야, 일본 식구들 대단하더라고요. 그렇게 새벽 기도하면서 정성을 들이면서 우리가, 우리가 전국에서 한번 축복 일, 일 등의 실적을 한번 가져와 보자 해서 식구들하고 그냥 정성을 들였죠. 그래가지고 그냥 오백삼십 개 교회에서 축복 실적 일 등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새벽 기도의 덕분입니다. 그렇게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하루는 이제 지난번에 이제 우리 교회에서 역사를 했던 그 뭡니까? 훈모님, 대모님이라고 불렀죠. 그때 당시는. 아이, 그 양반이 새벽에 찾아온 거예요. 새벽에. 그래서 새벽에 딱 찾아와서 우리가 훈독회를 하는데 오셨어요. 근데 훈독회 끝나고 이제 그분이 한 말씀 하더라고요. 그분 이제 우리 교회 그 평창교회에 가까운데 그 훈모님 그 신랑이 운영하는 사슴 농장이 있는데 거기를 이제 들렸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쭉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훈모님에게 얘기를 뭐, 얘기하기를 뭐라고 했냐면 내가 살아서 역사하는 교회를 한번 가보고 싶냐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하나님께서. 네, 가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먼 데 있는 것이 아니고 가까워, 가까운 데 있다. 평창 가정교회를 찾아가 봐라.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왔어요.
와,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정성을 아시는구나. 그 나가시면서 큰 헌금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때 활동 때문에 어려웠는데 경제적으로 큰 헌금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경비를 썼어요. 여러분, 새벽 기도회가 정말 무섭구나. 하늘이 다 보시는구나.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다니까요. 여러분, 정성은요, 아무도 안 알아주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알아주세요. 여러분, 자식들 때문에 어렵습니까? 남편 때문에 어렵습니까? 아내 때문에 어렵습니까? 어떤 사람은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 아이고 힘들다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꾸준하게 정성 들이면요, 언젠가 그 남편이 돌아올 수 있는 계기를 하나님이 만들어주고, 자식들도 세상 밖에 있지만 교회로 들어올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정성입니다. 정말 그래서 자기가 정성 들인 걸 놓고 후회하면 안 돼요. 하늘이 놀랍게 역사하십니다. 그런 거 아시고 새벽 기도의 정성을 통해서 하늘 앞에 부르짖어야 됩니다. 가정의 문제를 놓고 가정이 하나 되는 문제를 놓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나라를 놓고도 부르짖어야 됩니다. 참어머님의 안위를 놓고도 우리가 부르짖어야 됩니다. 천일국의 건설을 놓고도 새벽부터 우리가 부르짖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는 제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부모님의 서러운 심정을 채우라는 시간이 되어가지고 우리의 심정이 하늘의 해원을 위해서 폭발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나 교회와 관계가 멀어진 사람들이 다시 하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기독교의 목사들, 평화대사들, 그리고 어떤 초심자도 이 새벽 기도를 참석하게 되면 그들의 인생이 완전히 전환하거나 더 나아가서 인생의 대변화를 가져오는 경험을 하게 하시옵소서. 참부모님을 원수로 여기는 무리들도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전 세계 오대양 육대주의 사람들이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일일의 영의 양식을 얻게 하시옵소서. 제가 미국에 있으면서 그렇게 외쳤거든요. 이 미국에 있으면서 제가 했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야, 그런데 여섯 개 나라 말로다가 이렇게 아침 훈독회 내용이 번역이 되거든요. 그러면 제 시간을 지내놓고 보면 하루에 육천 명, 칠천 명씩 새벽 기도에 참석을 했었어요. 아프리카는 프랑스 말, 또 영어로 쓰고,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가 많잖아요. 그 유럽 식구들도 많이 봤어요. 놀랍더라고요. 그리고 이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자마다 놀라운 만물의 운세도 받게 하시옵소서. 교회를 떠난 이 세, 교회와 멀어진 이 세, 그리고 교회와 인연이 있는 이 세들도 이 새벽 기도에 나와서 무릎 꿇게 하시옵소서. 이, 이 새벽의 기도를 통해서 개인의 심령이 변화가 일어나고 육신의 병까지 낫는 치유의 경험을 하시옵소서. 그래서 그런 역사가 벌어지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축복 가정의 부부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우리 축복 가정에도 천운과 더불어 만물의 축복의 운세가 오도록 하시옵소서. 새벽 기도를 통해서 통일운동이 세계의 중심이 되고 희망의 중심이 되게 하시옵소서. 새벽 기도를 통해서 천국을 건설하는 데 출발점이 되고 초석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새벽에 늘 일어나서 기도를 하고 미국에 이제 제가 한 삼 년 동안 있었지 않습니까? 와, 미국의 통일신학교 교수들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참석하더라고요. 와, 나는 그래서 미국이 뭐 뭔가 이게 달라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삼 년 동안의 그 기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평창에서의 새벽 기도회를 잊을 수가 없어요. 예. 그 다음에 남양주 교회에서도 제가 새벽 기도를 통해서 결국은 어머님이 오셨지 않습니까? 새벽 기도를 통해서 부르짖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더라고요. 네. 예, 오늘은 나의 목회는 새벽 목회다. 그 다음에 팔로우업하는 목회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